제가 단언하는데요, 의지박약이 문제인 경우 잘 없어요. 무슨 의지가 치약처럼 막 이렇게 쥐어짜면은 나오는 건 줄 아세요? 의지는 자동차 같은 거예요. 자동차에 시동을 걸려면은 거기에 맞는 키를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엉뚱한 키를 가지고 와가지고는 이 차가 시동이 안 걸리네 막 운전대에서 씩씩거리면은 그 사람이 이상한 거지. 여러분들 혹시 목표 있으신가요? 저는 있습니다. 저는 제가 겪은 경험에서 얻은 인사이트, 영감, 지식 이런 거를 영상을 통해서든 책을 통해서든 뭐 어떤 매체를 통해서든 일상 그 어디에서라도 제 에너지를 담아가지고 전달해드리는 게 제 목표예요. 인생 목표까지는 모르겠고 직업적인 목표? 네, 저도 이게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어요. 한 작년쯤 생겼나? 제가 만든 무기력증이나 실패에 관한 제 생각을 담은 영상들 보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어, 자기개발이나 처세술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치고 참 열정 없고 냉소적인 <laughs> 편일 거예요. 물론 열정이 넘치는 분들을 보면 좀 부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합니다. 뭐 여튼 죽을 거 아니면 살아야 하잖아요. 그리고 이왕 살 거면 좀 목표도 좀 가지고 성취도 하고 좀 인간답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게 없으면 삶이 너무 지긋지긋하잖아요. 아무리 재밌는 미드도 돌려보는 한계가 있다고요. 자, 그러면 목표를 찾아야겠죠? 근데 솔직히 얘기해봅시다. 여기 목표 있으신 분 생각보다 이거 뚜렷한 사람 별로 없어요. 상황에 따라 살아, 대부분. 목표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목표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상당히 엉뚱한 곳으로 전력 질주하고 <laughs> 계신 분들도 있을 거거든. 그러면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목표는 어떻게 찾아야 하는가? 목표를 찾으려면은 우선은 내가 목표를 억지로 만들고 있는 건 아닌가라고 점검을 해보셔야 돼요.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들이 흔히 하고 싶다, 이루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 중에 상당수가 타인의 의지나 미디어 노출 이런 것 때문에 생각하게 된 게 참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공무원이 되길 바랬기 때문에 그걸 목표로 삼았던 적도 있고, 이거 조금 쑥스러운 얘기긴 한데 고등학교 때 러브레터라는 영화가 너무 좋은 나머지 거기 여주인공이 사서였거든요. 그래서 문화정보학과 가는 감이 있어요. 서른네 살이 된 지금 그 어느 하나 근처에도 가본 적 없으니까 제 목표가 아니었던 게 맞죠. 그럼 어떻게 내 목표가 타인의 의지나 미디어 노출에 의한 게 아닌지 알아내느냐. 그냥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은 일단 하나씩 시도를 해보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중단하거나 실패한 것들을 선택지에서 지우시면 돼요. 그렇게 지우다가 남는 게 목표입니다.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생각했던 목표가 사실은 남들한테 미디어로부터 주입받은 거라는 거에서 충격을 받아서 그 이후로 자기가 원하는 게 생겨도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어디서 주입받은 건지 이거를 막 구분하는데 온 신경을 쏟는 사람들도 간혹 있어요. 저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거를 머리로 구분을 해보려고 하면서 느낀 건데 그거 사실 구분하기 <laughs> 어려워요. 물론 그거를 참 구분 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영상 안 보셔도 되죠. <laughs> 재능이야 그것도. 차라리 머리로 이렇게 구분할 시간에 이제 하나하나 시도해서 선택지를 지우는 방식으로 가는 게 생각보다 더 빨라요. 머리로 막 이렇게 구분하려고 계산하는 것보다. 자, 제가 공무원 일 년 공부하고 죽 썼습니다. 시간 낭비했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만큼 공부하는 동안 이게 내 길이 아니라는 거를 아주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에 공무원 관련해가지고 그 근처에 저는 얼씬도 한 적 없어요. 애매하게 아, 공무원 시험이나 봐볼까 이러신 분들은 공무원 공부를 해보세요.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했는데 의미 있는 숫자가 안 나오면은 내 길이 아니다 생각하고 포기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선택지를 지워나갈 때 중요한 게 있는데요. 왜 내가 이런 선택을 했고 실패를 했을까? 짚어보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본인이 의지박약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제가 단언하는데요. 의지박약이 문제인 경우 잘 없어요. 무슨 의지가 치약처럼 막 이렇게 쥐어짜면은 나오는 건 줄 아세요? 의지는 자동차 같은 거예요. 자동차에 시동을 걸려면은 거기에 맞는 키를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엉뚱한 키를 가지고 와가지고는 이 차가 시동이 안 걸리네 막 운전대에서 씩씩거리면은 그 사람이 이상한 거지. 자, 원래 하던 얘기로 돌아와서 제가 공무원 시험에 왜 실패를 했을까요? 답은 쉽죠. 사실은 전 별로 공무원이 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왜 공무원 공부를 했느냐? 부모님한테 인정받고 싶고 경제적으로 빨리 독립하고 싶으니까. 그 과정에서 제가 얻은 교훈은 뭐였냐면, 나라는 사람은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있는 돈 없는 돈 박박 긁어가지고 도와준다고 해도 내가 안 원하면은 죽어도 안 하는 인간이다. <laughs> 생각보다 내가 착한 딸이 아니구나. 착한 딸인 줄 알고 살았거든요, 그때 당시엔. 그러니까 부모님 말 듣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걸 찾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중요하다. 그 이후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저는 목표란 걸 가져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때그때 원하는 걸 열심히 했어요. 시도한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해서 성공에 대해서 큰 강박을 가졌던 적도 없고요. 대학교 때 그래서 어떻게 보냈냐면은 나는 글 쓰는데 관심이 있으니까 문예창작과 수업을 듣고 언론사 글쓰기 특강 듣고 독서 토론 같은 거 참가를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언론사에서 알바를 하게 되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비정규직이지만 직원 전환도 됐고 나중엔 정규직까지 되었는데 근데 또 거기서도 이게 천직처럼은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짜투리 시간에는 막 문화 기획한답시고 막 그런데 기웃거리고 그러다가 발이 넓어져가지고 스타트업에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었던 거고 관뒀던 거거든요. 그때도 관둘 때 나름대로 정리를 했어요. 나 스카우트 제의 받았다 꺄! 이게 아니라 왜 나는 이 일을 포기하는가에 대해서 정리를 했어요. 근데 저는 언론사 일을 참 좋아했거든요. 이제 기자들이 써놓은 기사를 보기 좋게 편집을 하는 게 제 일이었는데 충분히 너무 재밌는 일이긴 했고 의미가 있었지만은 저는 내 일이 하고 싶지 남의 일을 막 정리하는 일을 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가 이거를 평생 할 정도로 좋아하나? 내가 이걸 하다가 퇴직하고 먹고 살 수 있나? 이런 의문이 드는데 저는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이런 생각이 드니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퇴직해가지고 내 일을 찾아야겠다. 그러니까 난 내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다. 이런 정리가 된 거예요. 저는 유튜버가 되기 전까지 어, 끌리는 게 있으면은 이것저것 도전? 아니, 시도를 많이 해봤어요. 도전이라고 하면은 실패하면 안 될 것 같잖아. 여러분들 그냥 시도를 많이 해보세요. 잘 안 풀릴 때 내가 의지박약이라서 그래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음, 이 시도는 내가 왜 이런 식으로 중단하는 거지? 왜 이런 식으로 끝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분석을 해보세요. 분석. 이게 오답 노트랑 비슷해요. 그 분석이 잘 이루어지면은 선택에 있어서 똑같은 실수는 좀 덜 하게 되고 내가 가진 선택지에서 아닌 건 지우게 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 뭐든 하나는 남아요. 저는 그걸 목표라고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목표라는 단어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만든다라고 하지 않고 찾는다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찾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스타트업에서 유튜버가 되기까지 이제 얘기를 풀어나가면서 이제 목표라는 의미에 대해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uploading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미네플이었습니다.